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샤이니스의 채널 네일그랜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멀리 부산에서 온 정혜경 원장을 모셨습니다. 안녕 혜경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나는 혜경이가 너무 보고 싶었어.
아,
혜경이가 지금 네일을 한 지 얼마나 됐지?
지금 이제 선생님을 만나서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됐고, 제가 더 이제 시작한 지는 십칠 년 정도 이렇게 총.
음, 십오 년. 음, 음. 옛날을 생각하면 혜경이가 정말 지방의 어떤 기업체에 근무를 하다가 네일을 조금 배우고 있었지, 그 당시에 지방에서.
음, 맞아요. 네, 많은 학원을 돌아다녔죠.
아, 그랬어?
네,
그러다가 우리를 찾아왔거든.
맞아요.
이제 우리를 찾아와서 네일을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을 때 내가 기억하는 혜경이는 집념이 강하고 한번 기술을 뭔가에 꽂히면 끝까지 해내는 그런 혜경이어서 무엇을 해도 성공하겠다고 생각을 했지.
음, 맞아요. 네. 음, 감사합니다.
지금 혜경이는 무엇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기소개를 좀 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정혜경이라고 하고요. 부산에서 네일샵을 하고 있고 아트센터를 같이 하고 있죠.
음.
샵의 원장님들을 좀 더 좋은 제품과 제품을 또 잘 사용할 수 있게 알려드리고, 네, 방법을 알려드리고, 제가 또 따로 유튜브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죠.
음. 아, 그 방법 같은 거를? 음.
그리고 열심히.
유튜버네.
네, 유튜버예요.
<laughs> 자, 이런 유튜버를 <laughs> 네일그랜마 유튜버가 <laughs> 네, 모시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일 살롱웍을 정말 잘해요.
음,
원장님들을 좋은 기술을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본인이 직접 고객 손을 십오 년 동안 끊임없이 만져온 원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요모조모 재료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지를 정말 잘 알거든요. 그래서 노하우를 착착착착착 뽑아내려고 <laughs> 그래서 <laughs> 혜경이를 불렀습니다.
네.
오늘 본인이 정말 네일그랜마 구독자들에게 알려드리고 싶다고 하는 게 있어서 좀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한번 얘기해 볼까?
요즘은 손님들이 정말 손 관리를 많이 받으시는데요.
음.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손톱의 유지력, 그러니까 손젤을 했을 때 이 샵에서 하면 유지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손상이 얼마나 안 되는지, 손톱의 음.
유지력. 음. 어. 아, 유지력. 그러니까 손상이 안, 다, 안 되면서도 유지력이 긴 거.
네, 손님들은 모든 걸 원하시거든요.
어. 아, 그렇지.
네, 잘하고 이쁘고, 네, 남자친구한테도 이쁘고 남편한테도 이쁘고, 네, 모든 걸 원하시기 때문에 그, 네, 네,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수영 가도 이게 잘 안 떨어지고.
그래서 떨어지지도 않고, 네, 그래서 손톱도 상하지 않는 그런 젤의 유지력을 얼만큼 이제 높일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노하우를 쏙쏙쏙쏙 풀려고 합니다.
음.
너무 기대될 것 같아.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혜경의 살롱 테크닉, 유지력이 길고 soak off도 잘 되고 <laughs> 또 남자친구에게도 이쁘고 <laughs> 남편에게도 이쁘고 본인도 예쁜 오래 유지하는 살롱 테크닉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혜경이와 함께 신나는 유지력이 긴 살롱 테크닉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오래 유지하는 방법에는 먼저 어떤 것을 시작해야 할까?
제일 먼저 preparation이 제일 중요한데요.
음,
손톱 표면에 젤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먼저 한 방향으로 원하는 쉐입의 모양을 잡아주세요. 케어는 지금 이미 한 상태고요. 여기에서 백 그릿 정도 되는 버퍼를 이용해서 저는 먼저 etching을 내어줍니다.
일반 파일로 etching을 안 주고 정혜경 원장은 버퍼로 etching을 주는구나.
네, 먼저 버퍼로 etching을 준 다음에 손톱 옆에 거스러미 있잖아요.
네.
그 거스러미 부분은 이백사십 정도 되는 파일을 이용해가지고 큐티클 라인과 사이드 월 부분, free edge 이 부분만 살짝 etching을 조금 더 내는 편인데 손톱이 절대 패이지 않고 상하지 않는 정도의 etching만 내어주는 거예요.
아. 아. 음. 그러면 이백사십 그릿 정도 사용하면 안전하다는 얘기네.
네, 하지만 사용을 할 때 각도를 세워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손톱과 거의 영 도 수준으로 네, 밀착해서 한쪽 방향으로 좀 해주시는 게 더 좋으세요.
아, 밀착해서.
왜냐면 얘를 양쪽으로 갈다 보면 손톱의 표면이 일어나서 베이스를 갈 때 찌글찌글 표면이 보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아, 그거 참 놀라운 팁이네. 그러니까 양쪽으로 갈아주면 어, 표면이 일어나니까 베이스를, 베이스 코트를 바른다 할지라도 그게 울퉁불퉁하게 발려진다는 얘기네.
손톱의 표면이 일어 네. 네. 맞아요. 그렇게 울퉁불퉁하게 발려지게 되면 위에 칼라가 올라갔을 때 그 칼라 위로 그 울퉁불퉁함이 다 보이게 되거든요.
아, 네.
그러면 아무래도 다시 베이스를 바른 다음에 파일 작업을 살짝 해주고 칼라를 발라야 돼서 일이 너무 많이 복잡해져요. 음.
한 방향으로 표면을 가는 것이 꿀팁입니다.
만약 하시기가 어렵다고 하면 etching을 큐티클 라인과 side wall, free edge 쪽을 내주고 이 버퍼를 사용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렇게 되면 네, 처음에 제가 버퍼를 사용을 하고 파일을 사용을 했잖아요.
버퍼를 다시 한번 또 사용한다고? 네.
근데 이거를 뒤바꿔서 파일을 하고 버퍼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먼지를 털어주고요.
젤 클렌저죠?
네, 젤 클렌저는 preparation이 제대로 잘 될 수 있는 젤 클렌저를 선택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사이드 월까지 저희가 etching을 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사이드 월의 홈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지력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손톱이 너무 얇거나 아니면 유수분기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겠지?
네. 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손톱에 이렇게 프리 엣지 부분이 길게 자라나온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젤은 그대로 있는데 손톱이 안쪽에서 건조해지면서 말리는 경우가 생겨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손톱과 젤이 벌어지는 그런 현상이, 네, 네, 분리.
분리되는 현상이 일어나겠구나. 손톱이 안에서 말리면서.
맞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정말 소량을 사용을 하셔도 되는 이런 본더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손톱은 길어서 나중에 잘려나갈 거기 때문에 잘려나가는 부분만 정말 소량만 조금만 사용을 해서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액상으로 된 거보다는 펜으로 된 거가 조금 더 저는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양을 넘치게 사용하지 않으니까.
맞아요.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을 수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본더가 조금 더 사용하시기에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손톱에 일어난 부분이 없는지 잘 체크를 해주세요. 양쪽 옆에
일어난 부분이라는 게 거스러미 같은 것들?
거스러미도 있고 손톱 표면에 일어난,
그 에칭을 주면서 일어나는 그 잔여물들?
맞아요. 손톱은 물에 들어가거나 뭐 끝으로 스티커를 떼거나 타자를 많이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보면 손톱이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게 돼요.
그렇지.
우리 뭐 아파트나 아니면 핸드폰 이런 것만 봐도 그렇거든요.
음.
얘가 떨어뜨리거나 흔들흔들 거려도 부서지지 않는 이유가 탄성이 있고 쫄깃쫄깃하다고 해야 되나? 질겨서 그래서 부러지지 않는 건데 단단함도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탄성이 있고 단단함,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졌을 때 손톱이 엄청 오래 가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베이스 자체가 탄성을 가진 아이고 그 위에다가 또 레이어드 할 아이가 단단한 아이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 아이들의 플러스 되는 게 칼라가 들어가잖아요. 이 칼라가 같이 이제 발려졌을 때의 모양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손톱의 이 로우 포인트에는 정말 얇게는 있지만 두께도 있고 거기에 젤도 다 발려져 있지만 두께는 얇게 시작돼서 하이 포인트로 갈수록 살짝 올라가서 손톱의 끝단 프리 엣지 쪽으로 갔을 때는 좀 더 얇게 완성되는, 여기는 로우 포인트, 여기가 하이 포인트가 정확하게 완성이 되어야 되고 손톱 앞면에서 봤을 때 그루브 월에서 시작했을 때 손톱의 옆에 밀착을 딱 해서 날씬해 보이고 더 날렵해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여기는 두께가 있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여기 손톱 옆에가 찢어져서 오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손톱 옆에 찢어지는 부분도 이 하이 포인트와 이런 두께를 만들어주는 것 때문에 손톱이 찢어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손톱이 여기서 충격이 주는 것도 여기 중간에서 모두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더 오래가는 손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정혜경 원장이 알려주는 대로 하면 하이 포인트와 로우 포인트도 지켜가며 옆 사이드는 얇게 발려지며 중간에는 두껍게 발려지는 게 가능한 거야?
네. 네. <laughs> 네, 그럼요.
오케이.
당연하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
네.
기대가 됩니다.
냉냉. 베이스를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베이스를 바르실 때 꼭 여기 끝단 프리 엣지부터 차곡차곡 발라주셔야 돼요.
아, 그래.
얘를 전체로 해서 쭉 바르시는데 그렇게 되면 브러쉬가 아무리 내가 잘 발라서 지나갔더라고 하더라도 다 발리지 않아요, 절대.
그건 아. 아.
그래서 묽은 아이의 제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이는 soak-off도 잘 되고 손톱도 손상이 덜 하거든요.
음.
그런, 네, 맞아요.
탄성 있는 애들은 그렇다는 거지.
맞아요.
쫀득쫀득한 아이들이 그렇다는 거지.
맞아요. 이런 쫀득쫀득한 제형을 가진 아이들은 내가 쫀쫀함이 손톱에 찰싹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엄청나게 줘가면서 약간 수전증이 있는 듯한, 네, 덜덜덜 떨어가며 이렇게 베이스를 바를 때 손님이 엄청 꼼꼼하게 바른다고 되게 많이 느끼시기도 하고요.
아. 아. <laughs>
이 아이의 탄, 네, 맞아요.
아, 바이브레이션을 딱 요렇게 유지하는구나.
맞아요. 베이스에 공을 많이 들이게 되면 절대 위에서 뜨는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게 돼요.
어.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양을 두고 이렇게 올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양을 내려놓고 브러쉬에 약간 묻어있는 양으로만 여기서 양옆으로 <laughs> 바이브레이션.
아. 어, 양옆으로 바이브레이션.
네, 큐티클 라인은 양옆으로, 네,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옆으로 바이브레이션을 하면서 내려와 준다.
양은 나중에 줘도 돼요. 양이 없는 상태로 거의 만드셔서 조금의 양을 덜어서 얘를 도포를 한 다음에 양을 올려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면 얘네들끼리는 또 잘 붙거든요.
어. 어, 그러네. 길을 열어주는 게 중요하겠다, 처음에.
그러니 맞아요, 맞아요. 그게 엄청 중요해요.
그리고 꿀팁은 바이브레이션이네. 수전증 있는 것처럼 덜덜덜덜덜덜덜 떨면서 끝까지 내려오는 거.
맞아요. 그게 저의 꿀팁이죠. 그러고 나서 이 앞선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 저희가 쉐입을 잡아주는, 네, 나 뭐, 네, 단면, 요 갈아지는 부분, 여기를 큐어를 이렇게 약간 숙여서 이렇게 손을 집어넣거나 하게 되면 사실 큐어가 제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음, 프리 엣지 끝단. 단면이지, 단면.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탄성이 있는 아이는 끝단을 여기를 이렇게 다 싸줘서 바르시는 것보다는 끝까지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혜경아, 단면을 일부러 바르지는 않는다는 얘기지?
네, 맞아요. 끝에 단면을 일부러 바르실 필요는 없어요.
음.
끝까지만 당겨서 각큐어를 빨리 해주셔가지고 손톱 끝까지만 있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럼 큐 할까요?
네. 네모나고 널찍한 브러쉬를 이용하여 손톱에다가 바싹 당겨진 듯한 완전 커버되는 그런 풀 커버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음. 네, 완벽한 fullcoat.
네, 맞아요.
통제를 이용하는 거네.
통제를
어, 그것도 큐티클부터 바르지 않네.
네, 밑단부터 발라서 유지력을 훨씬 더 높이기 위해서 끝까지 잡아당겨서 발라주시는 거예요.
네.
브러쉬를 양쪽에 이렇게 적셔주시면 브러쉬의 결이 훨씬 덜하세요.
네.
조금씩 바르고 있죠? 한 번에 양을 많이 뜨는 게 아니라
네. 정말 조금씩 하고 있네.
결이 생기더라도 상관없어요. 결은 나중에 다 정리를 할 거거든요. 여기 옆쪽에 브러쉬가 끝까지 닿이는 것을 확인하고 끝에 큐티클 라인이랑 그루브 월 있는 부분은 또 약간 떨어가면서 바르죠. 또 수전증처럼.
네. 음, 정말 약간 바이브레이션을 싹 주면서 바르고 있네.
맞아요. 그 부분이 제일 빨리 뜨는 부분이고 고객님들이 제일 클레임이 많은 부분인데 그 부분마저도 이제 바이브레이션을 주면서, 네, 맞아요.
오, 큐티클 라인을 붓을 돌려서 바르는구나.
가로로 돌려서 바르는데 얘가 양이 많으면 안 돼요.
음.
양이 많게 되면은 큐티클 라인으로 넘칠 수 있기 때문에 넘치게 되면 거기에 또 두께가 생겨서 리프팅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자, 이거는 샵을 해보지 않으면 이런 <laughs> 노하우는 없겠다.
음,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도 약간의 수전증을 또 더해서 풀 커버를 했죠. 그러면은 결이 엉망진창으로 지금 나 있어요.
헉,
그러면은 이 결을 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때는 브러쉬를 제대로 세워서
제대로 세워서 내가 바른 양보다 튀어나가지 않게,
네, 한번 정리해 주는군요.
네, 촘촘히 가셔야 돼요. 브러쉬를 여기 발랐다 여기 발랐다가 아니라 촘촘히, 네, 내가 간 거에 반, 내가 간 거에 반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발라줍니다.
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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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어.
아까 전에 선생님 제가 탄성이 있고 단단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어, 그랬지.
그래서 단단함을 이제 줄 차례예요.
아.
그래서 중간에다가 레이어드라는 거를 해줄 거거든요.
네.
두껍게 바르는 게 아니라 얇지만 얘 밑에 있는 탄성이 많이 날개짓을 하지 못하게 조금 더 잡아주는 거예요.
잠깐 잡아주는 거야. 어, 정말 컬러를 연이어서 두 번 바르는 게 아니라 컬러를 한 번 바르고 단단함을 부여하는구나.
맞아요.
오, 꿀팁.
음, 지금 계속 꿀팁이 방출되고 있어요.
네, 방출해주세요.
네.
정말 묽은데?
네, 묽은 아이들이 좀 단단한 제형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얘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쓱쓱쓱 그냥 내리듯이, 물기 때문에 밀착은 잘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밀착만 일단 시켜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결이 나 있는데 이거는 물기 때문에 얘가 양이 적어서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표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여기에다가 양을 얹는 거예요.
네. 아, 정혜경 원장은 정말 살롱 노하우가 풍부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꼼꼼해서 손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겠어.
<laughs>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각큐어를 살짝 해주는 거예요.
<laughs>
양이 좀 적은 것 같으면 한 번 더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큐어를 삼십 초.
몇, 몇 초? 네.
중간에 이렇게 단단함을 넣어주게 되면은 집에서 손톱깎이, 즉 클리퍼로 자르게 되어도 손톱 사이가 벌어지는 게 없어요.
음. 탄성 주고 컬러 입히고 단단함 주고 지금 다시 컬러 입히네?
네, 또 다시 컬러를 입혀요. 똑같아요. 되게 얇게 한번 도포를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또 양을 주는 거예요.
네. 혜경이는 항상 길을 내주고 나서 양을 주고 길을 내주고 나서 양을 주고 이러는구나.
맞아요. 그게 엄청 많이 중요해요. 컬러를 두 번을 다 바르시는데 저는 세 번을 발라요.
네. 왜?
왜냐면 두 번의 발색도 정확하게 나오기는 해요. 하지만 세 번은 끝에 살짝 지나가는 것처럼 한 번만 터치를 해주면 좀 더 높여주는 거예요.
완성도를 높여주는구나.
네.
아, 살짝 스치는구나.
어, 정말 그냥 살짝 스치기만.
정말 소량을 살짝 스치듯이만 손님이야 두 번 바르는지 세 번 바르는지 잘 모르시잖아.
그러게요. 음. 모르죠, 모르죠.
이거는 완성이 되고 유지가 됐을 때 어, 내가 다른 데 가봤더니 여기가 더 낫네?
어, 맞아요.
이게 바로 이런 노하우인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혜경아 너무 고마워.
사이드 월 있는 부분 말고 중간 쪽에다가 세 번째 코트를 살짝 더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럼 좀 더 진해 보이니까 손톱이 훨씬 더 볼록해 보이고 입체적이어 보일 수 음.
음. 음. 컬러를 그런 식으로 하니까 콧대가 딱 살아버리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뭔가 달라 보여요.
야.
뭔가.
아, 내가 오늘 혜경이를 너무 잘 불렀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큐어를 오십 초 할게요.
네.
충격도 조금 더 완화시키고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처음에 사용했던 베이스 그 아이를 병에 들어있던 거 그대로 발라도 되지만 저는 이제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로 발라볼 거예요.
네.
그러면 좀 더 세심하게 바를 수가 있거든요.
브러쉬에 덜어서 아까 발랐던 그 베이스 젤을 손톱 전체를 발라주는데 얘도 또 프리 엣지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오네.
네, 브러쉬에 덜어서. 맞아요. 맞아요. 여기 큐티클 라인을 바를 때는 브러쉬를 세워가지고 칼라 위에 다 올라갈 수 있게, 칼라를 바르면서도 브러쉬의 자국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네. 어.
그 사이사이까지 이 오버레이를 하면서 모두 다 채워질 수 있도록 붓질을 여러 번 해서 또 밀착을 시켜줘요.
아.
그런 다음 이게 화면상에서 양이 많아 보일지 몰라도 정말 소량이에요.
네.
이 아이를 가지고 손톱을 조금 밑으로 내려서 네, 세워서 살짝 살짝 찍어주기만 하는 거예요.
세워서. 네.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양을 두고 양옆에다가 찍듯이
오, 흘러내리는데 살살.
살살살살 다뤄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 얘가 아, 맞아요.
아크릴 원턴 스컬처 하듯이 끌어내리는구나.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가운데에만 양이 몰려있기 때문에 많은 양이 도포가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오버레이를
그렇겠네. 가장자리에는 정말 조금 묻어지고 가운데 콧대가 확실하게 서겠구나.
맞아요. 그래서 양이 많으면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 양을 약간 덜어주면 되거든요. 덜어주고 만약에 양이 딱 맞으면 끝까지 내려주면 되는데 제가 조금씩 덜어가면서 지금 하고 있죠.
네. 네.
끝에 기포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씩 빼주면서 오버레이를 시켜주면 자기 혼자 self leveling이 돼요.
각큐어를 살짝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금방 이렇게 굳었어요, 벌써.
네.
네, 그렇게 하고 나서 다섯 손가락을 하고 그런 다음에 큐어를 사십 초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선생님, 아까 전에 제가 앞 단면을 바르지 않아도 앞 단면이 채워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지금 보면 컬러가 있죠?
그러네.
맞아요.
그 일부러 단면을 바르지 말라는 얘기잖아.
그런, 맞아요. 바르지 않아도 이렇게 깨끗하게 채워져요.
네.
그래서 시간을 들여서 굳이 바르지 않아도 이렇게 깨끗하게 바를 수 있고 완성됐을 때 쉐입이 훨씬 더 이쁘고 날렵하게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음. 일부러 앞 단면을 바르면 두꺼워진다는 얘기지.
맞아요. 그리고 쉐입도 음, 맞아요.
그리고 모양도 예쁘지 않으니까 일부러 단면을 바르려고 애쓰지 말고 끝까지 잘 내려서 꽉 채워주기만 하고 각큐어를 빨리 하면 일부러 단면을 바르는 수고를 안 해도 된다는 거잖아.
그리고 큐어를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것이 더욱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지.
그렇죠. 여기 앞 단면이 닳으면서 이게 깨지거나 들고 일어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음. 아, 그러네.
그게 없는 거죠.
꿀팁입니다.
네, 엄청나죠. <laughs>
박수 짝짝짝.
그래서 여기에 이제 탑젤을 발라주는데요. 탑젤을 바르실 때도 끝까지 내려서
네, 그리고 끝까지 바르시고
네, 그런 다음에 또 수전증 <laughs> 달달달 떨면서 채워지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
수전증 달달달달 떨면서 끝까지 내려옵니다. 네.
얘가 발려 있다는 거 정도만 있을 수 있게 밀착.
여하간 밀착해서 발라준다는 게 중요한 거구나.
맞아요.
지금 수전증처럼 떨면서 바른다는 거는 밀착시키려고 애쓰는 중이잖아.
밀착. 맞아요. 애를 쓰는 거죠. 밀착을 시킨 뒤에 탑의 양을 조금 더 해가지고 얘를 바르는데 이때 손가락을 같이 들면서 해주면 훨씬 더 빠르게 바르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음, 살짝 살짝.
그런 다음에 앞에 단면을 바르는 것이 아니라 끝을 조금 당겨서 당겨, 네, 당겨준 다음에 또 살짝 각큐어 해주기만 하면 얘가 이제 완성이에요.
네. 네, 끝을 당겨서. 음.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큐어만 한 번 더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버로 이렇게 살짝 다듬어서 위험한 부분이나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 있죠? 그것만 살짝 제거를 해주고 나서 거즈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기만 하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완성이고요.
네.
선생님, 이거 오일 요즘에 열심히 바르고 계신가요?
열심히 바르지.
아,
저거 나온 이후로는 너무너무 애용하고 있어.
음.
나 워낙에 엄청 거칠고 두꺼웠잖아. 양반 된 거야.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은 좋은 향과 함께 손님을 보내드릴 수 있어요.
혜경아, 너무 고마웠어.
네, 선생님.
자주 와.
네. <laughs>
<laughs> 그럼 네일그랜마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